다래끼 아시죠 여러분? 눈에 이렇게 눈두덩이에 뭔가 염증이 생겨서 빨갛게 부풀어 올라서 아프고 그런 눈의 상태를 말하는데, 이분 보시면 이분의 왼쪽 눈은 깔끔하고 좋은데 오른쪽 눈에 어이구 저게 뭐야 하는 정도로 다래끼가 크게 나서 눈동자를 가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압구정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케이스를 여러분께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다래끼 아시죠 여러분? 눈에 이렇게 눈두덩이에 뭔가 염증이 생겨서 빨갛게 부풀어 올라서 아프고 그런 눈의 상태를 말하는데, 보통 다래끼 생기면 발가락에 실을 묶는 분도 있고 약국을 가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제 대부분 안과를 가시게 되죠. 그런데 이런 다래끼 제거를 성형외과에서도 한다는 사실, 오늘 케이스를 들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보시면 이분의 왼쪽 눈은 깔끔하고 좋은데 오른쪽 눈에 어이구 저게 뭐야 하는 정도로 다래끼가 크게 나서 눈동자를 가리고 있습니다. 거의 뭐 암덩어리 수준으로 생겨서 시야를 가리는 경우에 눈을 감아도 눈에 띄게 다래끼가 생겨서 굉장히 다들 불편해 하시죠. 다래끼가 눈에 있으면 눈 떴을 때도 굉장히 보기가 안 좋고 다른 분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눈이 불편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수술을 해서 깔끔하게 제거를 하고 눈 감았을 때도 절개하고 제거를 했으나 흉터가 이렇게 많이 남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래끼가 났을 때 절개해서 그 다래끼 안에 차있는 농양, 즉 고름을 배농 후에, 즉 고름을 빼고 난 후에 주위 조직 같은 것을 이용해서 빈 자리를 채워두고 깔끔하게 봉합을 하면 저런 깔끔한 결과를 보여주게 되는데, 안 그러신 선생님도 있겠지만 대부분 안과 원장님들은 그냥 절개해서 고름만 빼내고 그 고름이 차있던 빈 조직을 뭔가 다른 조직들로 채워주는 것은 잘 안 하시기 때문에 보통 안과에서 수술하고 나면 흉터가 많이 남는 경우를 제 임상에서도 많이 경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래끼가 생기더라도 눈 수술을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성형외과에 오셔서 다래끼를 제거하는 것이 되도록 흉터가 남지 않게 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조금 더 놀라실만 한데요. 이분 굉장히 다래끼를 키워서 저한테 찾아오셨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불편해 보이는 다래끼가 오른쪽 눈 위에 있어서 쌍꺼풀 라인도 굉장히 왜곡되어 있고 변형이 생겨서 안검하수도 생기고 눈뜨기가 불편하고 남들이 보기에도 눈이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 자, 눈을 감았을 때도 눈 두덩이가 부풀어 올라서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 쌍꺼풀 라인이 거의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쌍꺼풀 선을 따라 절개하고 들어가서 고름을 제거하고 주위 조직을 이용해서 저렇게 교정을 하게 되면 쌍꺼풀 라인도 예쁘게 교정이 되고 눈 감았을 때도 부풀어 올랐던 조직이 가라앉아서 쌍꺼풀 흉터 외에는 다래끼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뒤트임 하실 때 다래끼 제거를 같이 하셔서 눈꼬리 쪽에 수술 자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에 다래끼가 생겼을 때 안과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눈 수술을 정교하게 할 수 있는 성형외과에 오셔서 다래끼를 제거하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경험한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소개해 봤고요. 여러분도 혹시 다래끼가 생기거나 그러면 일단 보험 진료도 가능한 다래끼가 생겼을 때 성형외과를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오늘 다래끼 수술 설명 드려봤고요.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